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
제 자체가 애교라.
이렇게 하면 못 써요, 이거.
삭제.
안 내보낼 거잖아요. 이거 어떻게 해요, 이런 거.
이거 애교 아니야? <laughs> 이거 아니에요?
나 애교를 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 진짜. 내 얼굴이 애교 부릴 얼굴이냐?
그냥 단 거, 군것질거리 좋아합니다. 저는 초콜릿 좋아해요.
어떤 초콜릿?
몽골이 난
그냥 달면 다 좋아해요.
저 고기요. 고기는 다 좋아해요. 간식이 뭐 치킨도 포함이 돼요.
간식이 치킨이 돼요?
치킨도 음식일 수도 있죠. 치킨 밥이에요? 과일 같은 거는 간식으로 안 쳐요. 어제 냉면이랑 석쇠 갈비 먹었어요.
간식이요? 간식 약간 젤리 같은 거. 푸딩 있잖아요. 편의점에 그 뿌티첼, 저 피망, 파프리카, 가지, 김치? 아니야, 야채 좋아해요. 햄버거에 들어간 양배추.
처음처럼이요. 처음처럼만 먹어. 달아요. 아니요. 오늘 하루가 인상 깊어.
멀어두지 않기로. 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 2도 귀요미, 3 더하기 3은 귀요미, 귀요미, 귀요미.
간식 안 먹어. 음식. 삼겹살.